관계적 의미의 죄는 어떤 의미인가요?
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선택을 한 것은 법률적으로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, 즉 위법행위, 불법행위, 범법행위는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부인한 것이고 사단을 인정한 것입니다. 하나님에게서는 멀어진 것이고 사단에게는 가까이 간 것입니다. 하나님에 대해서는 죽게 된 것이고 사단에 대해서는 살게 된 것입니다. 하나님과의 관계는 깨어진 것이고 사단과의 관계는 돈독해진 것입니다. 기독교에서 말하는 죄는 바로 이 관계적 용어로서의 죄입니다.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사단에게 사로잡히게 된 것을 죄라고 합니다. 하나님의 사람에서 사단의 종으로 바뀐 것을 죄라고 합니다. 또 뱀을 통하여 사람으로 하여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도록 유혹한 사단 자체를 죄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.